할렐루야. 오늘은 찾아가는 교회 향기나는 빨간 버스가 경상남도 함양 옥산교회 옥산마을에 있는 이 동네를 찾아와서 주의 복음을 전하려고 합니다. 이곳은 지리산 자락에서 가장 우상이 심하고 복음의 전도율이 제일 낮은 지리산 자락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지리산 선교동지회가 삼십 몇 년을 말없이 지키면서 오늘까지 귀한 선교의 사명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우리 찾아가는 교회가 칼갈이 하는데 오늘 회장님과 많은 분들이 찾아오셔서 격려해 주시고 위로해 주시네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향기나는 빨간 버스 귀한 목사님도 계시고, 와, 회장님 같이 생긴 분이 계시네요. 와이셔츠 입고 찾아오셨네요.
저 유튜브가 세 개로 나옵니다.
할렐루야. 회장님, 지리산 선교동지 회장님 반갑습니다.
할렐루야. 예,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회장님, 지리산 선교동지회 소개 한 번만 해주시죠.
네, 아이고 예, 감사합니다. 찾아오는 교회 너무 감사하고 우리 귀한 장로님과 우리 귀한 목사님 너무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아멘.
세상에 이 낮은 오지, 그리고 예, 오늘 지금 장로님이 지금 강의를 놓고 있습니다. <laughs> 이 낮은 곳까지, 이 정말 어, 마을 그 산간 벽지까지 오셔가지고서 어, 칼을 갈아주시고 계시는데, 제가 이제 농촌에서 목회를 하다 보니까 이 칼 또 이렇게 농기구, 연장 이런 모든 것들을 우리 어머니들이 이제 힘을 다 잃어버리고 소진하셔서 이렇게 집에 켜켜이 쌓아 있죠. 예, 그런 칼들을 갖다가 우리 장로님께서 손수 지금 이제 저렇게 곁에서 칼을 이제 갈아주고 계십니다.
예.
할렐루야.
너무 멋집니다, 우리 장로님.
감사합니다. 와, 우리 그럼 옥, 옥산교회 담임 목사님은 일하는 모습 그대로 계시네요.
예.
옥산교회 자랑 좀 해보세요.
옥산교회 목사님.
제가 가보니까 너무 아름다워서 와, 여기가 천국이 아닌가 싶었는데 옥산교회를 어떻게 그렇게 이쁘게 가꾸셨어요, 목사님?
아, 하나님 은혜로 예, 모든 그 가재로 인해서 또 낡은 것 하나님께서 정말 다 함께해서 역사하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어, 찾아가는 교회가 와가지고 우리 저 장로님과 우리 선교사님 이렇게 섬겨주시니 너무 감사합니다. 이제 지금까지 힘이 많이 빠졌습니다.
할렐루야.
다시 새 힘 얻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와, 저기 기계 소리도 들리고 이미용 소리도 들리네. 한번 뛰어가봐야 되겠네요. 와, 우리 어머니도 머리 치료 지금 막 하고 계시네요. 어머니, 머리 예쁘게 쳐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와, 칼 가는 우리 찾아가는 교회 칼도 열심히 갈고 계시고, 우리 사모님 미용도 하고 계시네요. 사모님, 와, 너무 할머니 머리 예쁘게 쳐주시네요. 사모님 봉사하고 섬기니까 기분이 어떠세요? 참 좋습니까? 계속 어르신들 많이 섬겨주시기 바랍니다. 찾아가는 교회 오늘도 변함없이 어디든지 부르면 달려가서 주의 복음 전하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